자, 인문결 연구소에 이 결이, 그 결이 좋다 할 때 그 결인 거죠?
그렇죠. 그 결입니다.
예. 물결 할 때 띄우는 결.
네.
처음으로 봅니다. 몇 개월 만에. <laughs> 구 개월 만에. 결 소장님, 임상훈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뭡니까?
네, 오늘은 그 지난번에 제가 유월 이십육일 날 한번 했었습니다. 했다가 네.
소장님도 혹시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수통으로 물 드시지 않으셨어요?
아, 그때 수통 다 그랬죠.
예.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네, 팔십 년대 말에 군대 생활했는데 뭐 수통뿐만이 아니라 뭐 열악했죠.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전부 다, 예.
네.
철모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죠.
철모는 총 쏠 뚫립니다.
그 같이 미군하고 합동훈련을 할 때 보면은 <laughs> 정말 자괴감 들었어요.
예.
장비를 보면서.
우리는 육이오 때 장비를 들고 가거든요.
이런 거 방송에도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때 우리 미군들이 흘린 음식 지-, 집어먹고 그랬습니다. <laughs> 이런 말해도 되나?
아니, 우리가 국방비를 얼마나 쓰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그때 굉장히 좀 비참했는데 배고프니까 할 수 없었어요.
이야, 맛있었겠네요. <laughs> 우리는 건빵이니까요.
네.
아, 방산비리 얘기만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낼, 화날 거예요. 예, 예.
그럼요. 군대에 다녀온 남자들은 한 번씩은 다 아, 느낄 겁니다.
예.
이러려고 군대를 왔나 싶은.
육십 년, 칠십 년 된 수통에 물을 먹고 있는 겁니다. 음. 아직도.
아직도 그렇다니 진짜 놀랐네요.
그거 얼마 한다고 그걸 안 바꿔주고 있어요. 몇, 몇 조를 쓰고 있는데 매, 매년. 자, 오늘 뭡니까?
그 저 방산비리 얘기하셨으니까. 근데 사실 우리나라의 방산비리 말고 몇 년 전, 한 이 년 전이었나요? 원자력 비리도 한번 있었죠.
예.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리다가 이제 끊겼습니다.
그죠. 원자력 마피아라고도 부르는, 예.
예. 뭐 원피아, 핵피아 그러는데, 에, 이십, 유월 이십육일 날 방송을 하다가 중간에 끊겼습니다. 그때 이제 들으셨던 분들 왜 말을 하다 중간에 끊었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말하다 그런 게 아니고 시간이 끝나버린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바로 직전에 그 한우협회 회장님 나오셔가지고 제 발언 시간이 줄었잖아요.
한우협 회장님으로 나오신 게 아니고 그때 이제, 예, 승마협회.
물론 그랬지만, <laughs> 물론 그렇지만, 그 충분히 뼈를 뻐, 빻아서 드실 수 있는 그런.
<laughs> 예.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때 이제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는데 그 이어서 하려고 하는 뭐 그것도 물론 있지만요. 아, 그것보다 사실 그때 그 외신에서 우리나라의 탈핵 소식을 굉장히 많이 보도를 했었기 때문에 네, 탈핵 선언, 어,
탈핵 선언, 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게 이제 탈핵 선언에 대해서 백년지 대계를 이런 식으로 갑자기 하면 되냐라고 하는 이제 반론들 학계에서도 업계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 최근에 지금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어, 그 학계, 언론계, 어, 각 그 분야에서 이제 본격적인 어떤 논쟁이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예, 보수 정당에서도 나오고 있고,
어, 그렇죠. 어떻게 보면 좋은 현상이죠.
보수 매체에서도 나오고 있고, 예.
네. 보수 매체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논쟁에 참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매체들, 언론들 사이에서도 어, 지역에 따라 달라요. 부산에서 나오는 매체하고, 어, 그러니까 중앙 매체하고 또 이렇게 다 다릅니다. 중, 저 부산 쪽에서는 어, 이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원자력에, 어, 그러니까 별로 관련이 없는, 그러니까 이 위치상으로 가깝지 않은 그런 지역 사람들이 이러이런 생각을 한다, 이런 식의 이제 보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지역적으로도, 어, 입장이 다르고, 어, 굉장히 긴 시간을 놓고 우리가 이제 사실 우리 국민들이 주권자잖아요. 이, 그 관련 이야기가 이제 한, 한 그 최근에 외신 보도에서 나왔는데, 그 한국이 촛불 혁명 이후에 피플 파워 힘을 믿는다, 이런 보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역시 이번에 그 원전 관련해서도, 그러니까 핵발전 관련해서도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기회에 이번에 그 고리 오, 육 호기 잠시 중단하고 그, 그 한참 뭐라고 하면 삼 개월 정도의 그 유예 기간을 놓고 어, 저 충분한 토론을 거치자고 이렇게 정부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어, 주권자들 입장에서 이거를 좀 그 시간에 충분한 토론을 같이 동참하는 전문가들한테 맡기지 않고, 어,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외국에서도 그런 요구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그 지난 그 이십육, 그러니까 유월 이십육일 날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가 원자력 어, 발전 규모로, 핵발전 규모로 세계 오 위, 육 위 수준이거든요.
예.
근데 우리나라보다 앞서 있는 국가들은, 어, 전부 이제 핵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들이고, 그리고 영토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크고요.
예. 핵무기 없으면서는 일 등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핵무기 없는 나라 중에서는. 그리고 일본이 물론 핵무기는 없, 없습니다만은, 어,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이제 앞서 있고, 그걸 제외하고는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인구, 그 면적 대비, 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그 규모로 봐, 보면은 일 등이고요.
예. 예.
그 앞서 있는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큰 나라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미국, 러시아, 우리보다 앞서 있는 나라가 미국, 러시아, 중국, 어, 프랑스, 어, 일본 이 정도가 우리나라보다 그 원전이 더 많이, 어, 활성화되어 있는 나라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보다 면적이 더 크고, 어, 밀집도가 더 떨어진다는 얘기죠. 어, 이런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다른 나라 선진국들하고 어, 사실 그 뭐라고 할까요? 그 같은 여, 저 조건이 다르다고 할 수가 있는 거고.
음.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들에서 왜 아직도 이렇게 원전이 더 많은데 무슨 얘기냐라고 반론할 수 있는데 땅 면적 대비 그리고 핵무기가 없는 나라 중에 이런 조건으로 따지면 일 등이다 우리가.
네.
예.
네, 그렇죠.
그만큼 핵이 밀집돼 있고 한번 잘못되면 큰일 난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점에 대해서 이제 그 반론을 하는 쪽, 그러니까 저는 뭐 어느 쪽 입장을 취하든 어쨌든 간에 그, 어, 주권자로서의 모든 시민이, 어, 이런 논쟁에 동참을 해봐야 되지 않는가 이런 입장에서 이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반론을 하는 쪽에서는, 그러니까는, 어, 탈원전에 대한, 어, 탈핵의 핵발전에 대한 반론을 하는 입장에서는 어, 어쨌든 그, 서-, 그 화석 연료보다는 공해가 훨씬 덜하다는 것, 그 다음에 비용이 싸게 든다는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죠. 근데 비용 측면에서 봤을 때 당장 건설을 하고, 어, 발전을 내 필요한 그런 비용은 물론 싸게 드는 건 맞는데 모든 비용을 다, 어, 합쳐봤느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폐기할 때 비용. 예, 엄청난 비용이 들죠. 폐기하는 비용도.
그렇죠. 지금 우리 그 고리 일 호기 이제 저, 어, 좀 있으면 해체 작업을 이제 하겠습니다만 그 시간이 최소 십오 년에서 길게는 더 몇십 년까지 든다고 하잖아요.
음.
해체 비용이 한 기당 육천억 원가량이 든다고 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는 근데 이건 역으로 말하면은 그러니까는 그 폐로, 소위 말해서 폐로 산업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는 해체하는데 그 필요한 어떤 그 산업적인 어떤 그런 비용이라든가 기술, 장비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무시 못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 원자 발전, 핵 발전을 어, 우리가 이제 포기를 함으로 해서 그 기술을 다 어떻게 하느냐. 거꾸로 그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폐로 산업에 대한 그 어떤 그 잠재적인 가능성이 무한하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는 외국 언론에서도 외신들도 그런 보도들이 나오거든요. 어, 한 일본 언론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어, 그
그러니까 짓는 게 아니라 탈원전으로 갈 때, 그러니까 소위 이제 원전 관련된 산업이 큰데, 산업적인 측면에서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거꾸로 원전을 그 폐로시키는 데 들어가는 사람도 크다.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 사업에 큰 그 돈을 산업적인 측면에서 성과 혹은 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산업적으로 큰데 왜, 음, 충분히 할 수 있다.
그쪽으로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외국에 우리나라가 그 지난 그 이명박 정부 당시에 어, 거기 아랍에미리트 연합이었죠.
그건 생각 못 해봤네요. 예.
우리가 이제 그 수주도 받고 이, 이 그 큰 규모의 그걸 받았지 않습니까? 아, 근데 그런 걸 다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이제 상당한 그 선진적인 기술로, 어, 외국으로 이 기술을 수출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거 못지않게 폐로 기술도, 어, 그 상당한 어떤 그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진입하고 싶어 하는, 그리고 세계 일 위가 되고 싶어 하는 그런 것이 보인다라고 일본 언론에서 이번에 보도를 했더라고요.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규모가 상당하다는 건데, 아까 제가 이제 한 기당 육천억 원의 규모가 저 비용이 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걸 해체할 때 그 생산할 그 유발 효과가 아, 조금은 그거보다는 적은 육천억 원보다 적은데요. 한 그, 그 조사에 따르면은 오천육백팔십이억 원이 든다는 거고요. 어, 휴, 그러니까 그 산업적인 유발 효과가 난다는 거고, 거기다가 부가가치 유, 저 유발 효과까지 하면은 그러니까 이천육십구억 원. 이걸 합치면은 칠천칠백오십일억 원이 나오거든요. 다시 말하면 해체 비용보다 그 해체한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그, 그 경제적인 효과가 더 크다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이, 저희 핵, 이 문제는, 탈핵 문제는 사실은, 어, 창반 양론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다룰 텐데, 다루기 전에 한 가지 그 짚고 넘어갈 것은 이게 마치 내일 모레 당장 일어나서 이 년, 삼 년 후에 전기요금이 갑자기 급등할 거라고 하는 가짜 뉴스들이 요새 많아요.
그렇죠. 그거 아니죠. 네, 그런 건 아니고, 네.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예. 탈핵을 하더라도 이게 몇십 년에 걸릴 일이에요.
몇십 년이 걸릴 문제입니다. 이거는.
예.
네, 그러니까는 앞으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앞으로 외국 외신에서 또 나올 거고 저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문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임상훈 의원이었습니다. 저는 김어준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이제 반론들 학계에서도 업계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 최근에 지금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어, 그 학계, 언론계, 어, 각 그 분야에서 이제 본격적인 어떤 논쟁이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예, 보수 정당에서도 나오고 있고,
어, 그렇죠. 어떻게 보면 좋은 현상이죠.
보수 매체에서도 나오고 있고, 예.
네. 보수 매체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논쟁에 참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매체들, 언론들 사이에서도 어, 지역에 따라 달라요. 부산에서 나오는 매체하고, 어, 그러니까 중앙 매체하고 또 이렇게 다 다릅니다. 중, 저 부산 쪽에서는 어, 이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원자력에, 어, 그러니까 별로 관련이 없는 장님 나오셔가지고 제 발언 시간이 줄었잖아요.
한협 회장님으로 나오신 게 아니고 그때 이제, 예, 승마협회.
물론 그랬지만, <laughs> 물론 그렇지만, 그러니까 충분히 뼈를 뻐, 빻아서 드실 수 있는 그런.
<laughs> 예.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때 이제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는데 그 이어서 하려고 하는 뭐 그것도 물론 있지만요. 아 그것보다 사실 그때 그 외신에서 우리나라의 탈핵 소식을 굉장히 많이 보도를 했었기 때문에 네, 탈핵 선언 어,
탈핵 선언, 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게 이제 탈핵 선언에 대해서 백년지 대계를 이런 식으로 갑자기 하면 되냐라고 하는. 자, 인문결 연구소에 이 결이, 그 결이 좋다 할 때 그 결인 거죠?
그렇죠. 그 결입니다.
예. 물결 할 때 띄우는 결.
네.
처음으로 봅니다. 몇 개월 만에. <laughs> 구 개월 만에. 결 소장님, 임상훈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뭡니까?
네, 오늘은 그 지난번에 제가 유월 이십육일 날 한번 했었습니다. 했다가 네.
소장님도 혹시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수통으로 물 드시지 않으셨어요?
아, 그때 수통 다 그랬죠.
예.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네, 팔십 년대 말에 군대 생활했는데 뭐 수통뿐만이 아니라 뭐 열악했죠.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 된 수통에 물을 먹고 있는 겁니다. 음. 아직도.
아직도 그렇다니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거 얼마 한다고 그걸 안 바꿔주고 있어요. 몇, 몇 조를 쓰고 있는데 매, 매년. 자, 오늘 뭡니까?
그 저 방산비리 얘기하셨으니까. 근데 사실 우리나라의 방산비리 말고 몇 년 전, 한 이 년 전이었나요? 원자력 비리도 한번 있었죠.
예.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리다가 이제 끊겼습니다.
그죠. 원자력 마피아라고도 부르는, 예.
예.
뭐 원피아, 핵피아 그러는데 에, 이십, 유월 이십육일 날 방송을 하다가 중간에 끊겼습니다. 그때 이제 들으셨던 분들은 왜 말을 하다 중간에 끊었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말하다 그런 게 아니고 시간이 끝나버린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바로 직전에 그 한우협회 했죠.
전부 다. 예.
네.
철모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죠.
철모는 총쏠 뚫립니다.
그 같이 미군하고 합동훈련을 할 때 보면은 정말 자괴감 들었어요.
예.
장비를 보면서.
우리는 육이오 때 장비를 들고 가거든요.
이런 거 방송에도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때 우리 미군들이 흘린 음식 지-, 집어먹고 그랬습니다. <laughs> 이런 말해도 되나?
아니, 우리가 국방비를 얼마나 쓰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그때 굉장히 좀 비참했는데 배고프니까 할 수 없었어요.
이야, 맛있었겠네요. <laughs> 우리는 건빵이니까요.
네.
아, 방산비리 얘기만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낼, 화날 거예요. 예, 예.
그럼요. 군대에 다녀온 남자들은 한 번씩은 다 아, 느낄 겁니다.
예.
이러려고 군대를 왔나 싶은.
이